자, 함수 fx가 주어져 있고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우선은 fx가 0에서 2까지 적분을 했을 때 값이 마이너스 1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렇게 주어져 있다. 첫 번째, 나식에서 알 수 있는 것은 f'2가 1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분모가 0으로 갔기 때문에 분자도 0으로 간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. X가 2로 갈 때 0으로 갔는데 수렴했기 때문에 분자도 0으로 수렴을 해야 됩니다. 다항함수기 때문에 극한값이랑 함수값이 같기 때문에 그냥 f2라고 적을 수 있다. 계속 이게 나중에 습관처럼 그냥 무조건 2를 대입하면 안 됩니다. 꼭 계속 계속 생각하고 연속함수기 때문에 2를 대입할 수 있다. 여기까지 생각을 하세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나식에서 알 수 있는 조건들은 다음과 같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가식에서 알 수 있는 조건들을 한번 구해보자. 자, 첫 번째 적분하자. 적분하게 되면 4분의 1에 ax 4제곱 2분의 b의 x제곱 그 다음 cx 이렇게 되고 여기 2, 0이 들어가게 된다. 2 대입해버리면 16이니까 4a, 2b, 2c가 되고 이게 0, 0, 0, 마이너스 1이 나온다고 했다. 첫 번째 식 하나 나왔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미분을 해서 여기 한번 대입한 거 이거부터 합시다. 2 대입하면 f2는 2 대입하게 되면 8a, 2b, c 0 나온다고 했습니다. 두 번째 식. 그 다음 세 번째 식은 미분해서 2 대입하면 되겠다. 자, 우선 미분부터 하면 f'x는 3ax 제곱 b가 되고 여기에 2 대입해버리면 4, 3, 12a 더하기 b가 1이 됩니다. 세 번째 식. 그러면 ab 있으니까 이 식 두 개에서 c 없애버립시다. 그러면 이거 두 배 하면 16a, 4b, 2c가 0이 되고 이 식, 이 식 빼버리자. 이 식에서 이 식 빼자. 그러면 두 식에서 나오는 게 빼버리면 여기가 12a 빼면 2b, 2c 없어지고 는 1이 될 겁니다. 그러면 b가 0 돼야 되겠네. 다시 한번 적어보면 2b는 1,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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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같으니까 b는 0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b는 0이고 그러면 a는 12분의 1이 되고 그 다음에 c를 구해보자. 어디에서 구하냐면 여기서 구합시다. 그럼 a에다가 12분의 1 대입하면 3분의 2가 되고 b는 0 더하기 c가 0이기 때문에 c는 마이너스 3분의 2가 된다. ABC 다 더하라고 했다. 그러면 12분의 1과 여기 마이너스 12분의 8이 되고 답은 마이너스 12분의 7. 그래서 답은 2번.